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뜨개를 할 때 꼭 알아야 할 기법, 줄이기와 늘리기 어, 배워보겠습니다. 우리가 고무단을 짜고 나면은 이렇게 무늬를 뜬다든가 또 어, 소매를 짤 때라든가 그럴 때 우리가 바늘을 바꾸면서 늘려야 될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은 늘려야 되는데 잘 모르, 그냥 걸어서 늘리거나 그러면 안 되는데, 걸어서 이렇게 늘려서 구멍이 나고 그럴 때가 많이 있거든요. 그럴 때 하는 방법, 고무뜨기를 이렇게 떴지요, 우리가. 그러면 이게 옷을 자르면 고무뜨기 이렇게 뜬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무늬를 꽈배기라든가 뭐 이렇게 넣으면은 무늬를 늘려야 될 때가 있어요. 그냥 올라갈 때가 있고 아니면 늘려야 될 때가 있는데, 코 늘리기 이렇게 해서 중간에서 이게 코를 늘려야 돼요. 그러는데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다섯 코라든가 주머 저기 소매 짜고서 올라갈 때 뭐 다섯 코 정도 늘리거나 그럴 때 늘리는 방법, 이렇게 여기서 하나 끌어올려서 뜨고 이렇게, 그러고 나면은 이렇게. 근데 어떤 분들은 이걸 이렇게 여기다 걸어서 늘려요. 이렇게 걸어서 늘리면 안 돼요. 이렇게 걸어서 늘리면은 뒤에서 올 때 구멍이 나요. 그러면 안 돼, 안 되고, 우리가 항상 밑에서 이거는 끌어올려야 돼. 이렇게 이렇게 끌어올려서 이렇게 이렇게 짜면서 밑에서 이렇게 한 코를 이렇게 끌어올려서 이렇게 하면은 코가 어디서 늘렸는지 표시도 잘 안 나고 이렇게 바늘을 바꾸면서 이거를 이렇게 늘려줘야 돼. 이렇게 늘리는 코. 여기서 이렇게 한 코 늘렸지요. 이렇게 중간에서 늘리는 거는 이런 방법으로 늘려야 돼요. 또 소매를 짠다든가 소매 양 옆에서 늘릴 때는 아까처럼 이렇게 걸어서 늘려야 돼. 이렇게 이게 뒤로 떠보면 표시가 하나도 안 났어요. 늘린 표가 하나도 안 나게 이렇게 표시가 하나도 안 나죠. 늘렸는데도 표시가 하나도 안 나죠. 늘려졌는데도 이 부분이 늘렸지요. 그렇죠? 우리가 찾아보려 해도 이렇게 요 늘렸어도 구멍이 안 나게. 또 그러면은 양쪽에서 우리가 뜨개질을 하면서 소매 같은 거 이렇게 소매 같은 거 이렇게 짤 때 늘리는 거 늘리는 거는 또 어떻게 늘리느냐, 여기서 이렇게 늘려야 돼요. 이거는 왜 이걸 이렇게 늘려야 되냐, 이렇게 해서 늘려서 했을 때 여기 옆에 꿰맸을 때 표시가 안 나요. 늘리는 방법이 다르지요? 여기서 이렇게 늘렸을 때 이렇게 이렇게 떠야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무늬를 해야 될 차례니까 여기서 이렇게 양쪽 이렇게 늘려졌지요. 여기서 오른쪽 늘릴 땐 이렇게 늘리고요. 또 왼쪽에 늘릴 때 여기서 소매 왼쪽에 늘릴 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걸어야 돼요. 늘리는 코는 이렇게 걸어서 늘려야지 이게. 그리고 걸어서 늘렸을 때 이거가 잘 안 떠져요. 이렇게 뒤에서 떠야 되니까 잘 안 떠지는데 여기서 이렇게 걸어서 늘리면은 이게 막 빠지거든. 이게 잘 안 떠지고. 그러니까 항상 이 앞쪽에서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늘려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떠가는 거. 이렇게 양쪽에서 늘리기. 이거는 걸어서 늘려야 되는 부분이었고요. 또 줄이기. 오늘은 늘리기와 줄이기. 우리가 뜨개를 하면서 늘렸다가 줄였다가 뭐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서 옷을 만드니까 줄이기 또 해보겠어요. 그래서 이거로다가 이제 또 줄이기, 중간 코에서 줄이기. 우리가 소매를 뜨면서 늘, 이렇게 늘린 거, 늘리면 이렇게 돼요. 여기가 이렇게. 또 오른쪽에서 늘린 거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표시가 나요. 그런데 중간에서 늘린 것처럼 여기서 늘리면은 옷이 당기거나 그러니까 항상 걸어서 여기서 늘려야 되는 거, 이거 중요하죠. 그리고 또 중심코 줄이기.
양쪽에서 또 줄이는 방법, 이게 우리가 옷을 짜면서 이렇게 줄이는 때가 있잖아요. 앞섭을 조끼를 짠다든가 V자를 짠다든가 그러면서 줄이는 방법, 또 늘리기 했으니까 줄이는 걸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게 V자 이렇게 가디건 같은 거 짤 때 여기 줄여야 되잖아요. 이렇게 줄여야 되는 부분, 여기 오른쪽에서 줄일 때는 쉬워요. 그냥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줄이면 돼. 우리가 무늬를 놨을 땐 이렇게 무늬 앞에서 줄이고, 이렇게 그냥 오른쪽에서 할 땐 줄이기가 쉬워요. 두 개 한꺼번에 뜨기만 하면 되니까. 이렇게 줄이기. 또 왼쪽에서 했을 때 이거가 어려워요. 뭐 줄이는 거를 무슨 우리나라 말이 아닌 외국 말로다가 뭐 이상한 말로 막 줄이는 방법 이렇게 말하는데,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말로 해서 이해하기 쉽게 그냥 두 코 줄이기예요. 이렇게 해서 아까는 오른쪽은 두 개 한꺼번에 떴지만 왼쪽은 이렇게 해서 여기 이거 할 때가 가장 어려워해. 손님들이 보면은 여기서 하나를 이렇게 빼야 돼요. 오른쪽 왼쪽이니까 다르지요. 하나 빼고요. 이렇게 떠요. 떴지요? 그럼 이거 하나를 이렇게 씌워줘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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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씌워줘 갖고 줄이는 거예요. 이게 무늬 넣을 때도 이거 줄이는 거가 항상 필요할 때도 있고, 그러니까 어, 무늬를 가지고 제가 줄이는 것도 또 똑같이 보여드릴게요. 줄이기가 이게 오른쪽으로 줄이기, 무늬 이렇게 줄이기, 이렇게. 그래서 무늬 넣을 때 줄이는 방법이랑 똑같아요. 여기서 왼쪽에서 줄이는 방법, 하나 빼고 떠서 씌워요. 이렇게 씌워. 하나 또 빼고 하나 떠서 이렇게 씌워. 이렇게 빼고 떠서 씌워요. 이게 한, 한 군데서만 쓰는 게 아니라 무늬에서도 응용할 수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알아야지 우리가 옷을 짤 때 할 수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조끼, 또 이렇게 V자 이렇게 줄일 때 이렇게 이 부분 줄이는 부분을 여기서도 이렇게 응용을 해서 사용하는 거죠. 이렇게 줄이기, 오른쪽에서 줄일 때 이렇게 줄이는 거예요. 이렇게 감아서, 이거는 무늬이기 때문에 여기서 왼쪽에서 줄일 때 여기서 하나 빼고 하나 또 떠서 이렇게 응용해서 우리가 다 뜨는 거거든요. 이렇게 하나 빼고 뜨고 씌우고, 이렇게 해서 오른쪽에서 줄이는 거는 두 코를 한꺼번에 줄이고, 또 왼쪽에서 줄이는 거 이렇게 왼쪽에서 줄이는 거 한 코 빼고 떠서 씌우는 거예요. 이거 이거가 여러모로 다 쓸 때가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이 V자 줄일 때 오른쪽 왼쪽 줄이는 방법 배웠고요. 또 줄이는 방법 또 다른 거, 왜 우리가 조끼 짤 때 앞, 앞섭에서 줄이는 방법 있죠? 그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이걸로 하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아서 V자 조끼를 짰을 때 앞섭에서 줄이는 방법이, 이거를 다른 색깔로다가 제가 이걸로 떠볼게요. 고무뜨기가 이렇게 있잖아요. 그죠? 겉뜨기, 안뜨기. V자를 우리가 짤 때, V자 조끼 짤 때 이렇게 쭉 겉뜨기, 안뜨기를 이렇게 짜죠. 그럴 때 V자가 있는 부분에 왔어요. 여기가. 그러면은 여기서 한 코를 겉뜨기를 떠야 돼요. 음, 그리고 여기 겉뜨기가 또 있어도 돼요. 이렇게 다섯 코, 그죠? 이렇게 해서, 아니면 여기 순서에 맞춰서 안뜨기가 만약에 한 코가 되고 뜨다 보면은 이렇게 한 코가 될 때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여기서도 그냥 한 코만 중심코에서 한 코 뜨고 또 한 코 뜨고, 그리고 안뜨기 이렇게 뜨고 뜨다 보면은 이렇게 중심코가 이렇게 됐을 때, 그죠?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어떻게 뜨느냐, 중심코 모아서 줄이기, 겉뜨기 뜨고 안뜨기 뜨고, 이렇게 하고 여기 왔지요? 중심코가 여기 있고, 그죠? 그랬을 때 아까 한 코 빼고 떠서 씌우듯이 두 코를 이렇게 해서 빼고 하나 떠요. 떠서 이렇게 씌워. 이렇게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여기가 양쪽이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떠줘야 돼요. 이 양쪽이 이게 안 맞으면은 안 이뻐요. V자 줄일 때. 한번 다시 또 할게요. 이렇게 나왔지요? 이렇게. 그러면은 또, 또 한 번 돌아가야 되잖아요. 그죠? 여기 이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잖아요. V자 줄일 때, 뺑글뺑글 돌 때, 여기에서 다시 이렇게 해서, 그래서 여기서 중심코가 여기 있죠? 그죠? 이렇게 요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개를 빼고, 이게 여기가 안뜨기라도 괜찮아요. 겉뜨기 떠요. 이거 줄일 때는 V자 코 줄일 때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거를 이제 이렇게 줄일 때 손님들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걸 빼지요. 이거 안뜨기인데 어떻게 해요? 이렇게 빼요? 어떻게 해요? 이러는데 그게 아니고 요 중심코에 맞춰서 두 개를 이렇게 빼요. 빼고 이것도 안뜨기인데 안뜨기로 뜰까요? 그럼 이렇게 해갖고 안뜨기로 뜨면 이게 모양이 얼마나 어려워요. 이렇게 안 해도 돼요. 여기서 그냥 그냥 겉뜨기 뜨는 거예요. 이렇게 겉뜨기 떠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떠가는 거예요.
이렇게 해서 V자 코 줄이는 방법. 이게 고무단 뜨면서 우리가 고, V자 코 줄이기 이렇게 해봤어요. 그리고 이제 마감코 씌우기. 우리가 이걸 다 코를 짰을 때든가 뭐 마감할 필요가 있을 때가 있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떴을 때는 이제 바늘로 마감할 때가 있고 또 그냥 마감할 때가 있잖아요. 소매 다 짜고 나면은 그럴 때 마감코 이렇게 해서 마감코 줄이기. 소매를 다 짰을 때 이렇게 줄이는 방법. 이렇게 그냥 마감하는 거예요. 이렇게 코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, 초보들, 이렇게 마감할 때는 무늬가 있어도 소매 끝에 마감할 때는 이렇게 다 해야 돼요. 이렇게 제가 이런 거 다 알아야지 옷을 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부터 하는 거예요. 요거 이런 거 기초를 다 하고 나면은 옷 짜는 거를 이제 시작하려고 그러니까 자세히 이걸 알아야지 우리가 옷을 짤 때 시행, 시행착오 같은 걸 안 하고 실수를 안 하니까 이런 거부터 하니까 자세히 알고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마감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고무단 짜고 시보리 바늘로 마무리하기 싫어서 또 이렇게 마무리하는 분들도 있어요. 바늘로 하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빨리 마무리하고 싶어서 이렇게 마감코 정리하기. 네, 오늘은 이렇게 양쪽 코 늘리기, 뜨면서 늘리기와 또 중간에서 코 늘리기, 또 줄이기 이런 거 다 해봤어요. 이런 걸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